안녕하세요. 틴커캐드 앤 쓰리디 프린팅 저자 장미선입니다. 오 차 마스크 스트랩 모델링은 교재를 찬찬히 보시면서 저와 함께 따라해 볼게요. 틴커캐드 로그인 되셨나요? 그럼 쓰리디 모델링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 디자인 작성 클릭. 저희 교재는 삼십오 쪽, 삼십육 쪽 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쉐입는요, 상자 하나, 원통 하나 불러옵니다. 상자 하나 클릭, 작업 평면 클릭, 원통 클릭, 작업 평면에 클릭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우선은 상자 먼저 예, 크기를 정할 건데요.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니까 색상을 먼저 바꿀게요. 밝은 색으로 좀 바꿀게요. 해주시고 상자 클릭해 주시고 모서리 흰점 클릭하셔서 가로 오십 엔터, 모서리 세로 이십 엔터, 그리고 높이는 드래그 하셔도 되고 숫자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높이는 이입니다. 네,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원통도 클릭해 주셔서 저희 원통이 있으면 먼저 네, 측면 버튼을 오른쪽으로 쭉 올려주셔서 육십사가 되도록 해주시고 원통의 모서리 흰점 클릭을 해주셔서 가로 이십, 세로 이십, 그리고 높이 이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원통 만드신 거 클릭해 주셔서 키보드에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거를 이렇게 좀 이쪽으로 가지고 올게요. 여기로. 예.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위치를 정확하게 잡으려고 해요. 이럴 때는 화면 왼쪽에 있는, 화면 왼쪽에 있는 메뉴 중에서 어떤 거냐면요. 요거거든요. 직교, 직교나, 네, 직교부. 요 부분 마우스 갖다 대셨을 때, 마우스 갖다 대셨을 때 평면 view, 직교 view로 전환됩니다라고 나와 있어요. 클릭 한번 누를게요. 예. 그러면 뭔가 좀 반듯한 느낌이 납니다. 얘가 지금 이 상태가 직교view예요. 그래서 직교view를 직교 상태로 눌러주시고 view box에 있는 view box에 있는 것 중에서 평면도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평면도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직각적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원통 옆쪽으로 놔둘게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요. 지금 원통을 클릭을 했었을 때 이 모서리 꼭지점이 보여요. 이 모서리 흰 점과 상자의 모서리가 맞닿게 위치를 잡아주시면 돼요. 맞닿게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클릭, 드래그로 이렇게 옆으로, 반대쪽도, 반대쪽도 클릭, 옆으로 드래그, 드래그 맞닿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옆쪽으로 조금 이동을 할 거예요. 예, 옆쪽으로 좀 이동을 할 건데 클릭을 눌러주신 다음에 옆쪽으로 좀 더 드래그 해, 해주시면은 이번에는 클릭했었을 때 요, 이 원통의 점이 모서리 흰 점만 있는 게 아니라 요 가운데도 지금 표시가 나는데 얘가 이 사각형이랑 연결되어 있는 점인데 마치 원통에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 원통의 가운데 올 수 있게끔 이 점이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클릭! 이렇게 이동하고 한번 손을 뗐다가 클릭해서 보세요. 다시 클릭. 키보드로 이동하셔도 됩니다. 키보드로 이동하셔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이동을 하셨으면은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전체 지정해 주신 다음에 그룹화 할게요. 그룹화 클릭. 그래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쉐입를 클릭하셔서 solid 눌러주시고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거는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내려, 내려놔 주시고 하나는 쉐입, 그리고 다른 하나는 구멍 쉐입로 만들 거예요. 이때 내가 원하는 것을 구멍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쉐입 클릭해 주시고 쉐입 창이, 창에서 여기 구멍을 클릭해 주시면은 어떤 거든지 다 구멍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쉐입 한번 클릭, 구멍 한번 클릭, 구멍 클릭 이렇게. 그러면은 구멍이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이렇게 화면을 회전을 해줘서, 해서 크기가 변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구멍 쉐입는 모서리 흰점 클릭하셔서 가로 육십 엔터, 세로 십사 엔터, 그 다음에 이렇게 높이, 높이 흰색 점 드래그 클릭하셔서 이 십 해주시면 됩니다. 십.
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요 구멍, 구멍 쉐입 크기가 교재 사십이 쪽에 나와 있으니까 잘 보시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구멍과 지금 요 쉐입를 정렬하기를 할게요. 정렬하기는 바깥쪽에서 전체 지정 해주시고 정렬 메뉴 클릭, 가로 가운데점 한번 클릭, 세로 가운데점 한번 클릭, 그룹화가 살아있으면은 그룹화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구멍 모양만큼 파져, 파져 있는 네, 모습으로 도형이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 하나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옆에다가. 그 다음 상자를 하나 불러올게요. 쉐입, 기본 쉐입에서 오른쪽에서 상자 하나 클릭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지금 처음부터 색상 바꿔주셔도 되고요. 저는 모델링 하실 때 좀 보기 편하시라고 일부러 색상을 좀 바꿨어요. 역시 크기 조절할게요. 상자 한번 클릭, 모서리 흰 점 한번 클릭, 가로 이십이 점 칠 영칠 할게요. 이십이 점 영칠 엔터, 세로 사 점 삼팔 엔터, 그 다음에 높이를 이로 해줍니다. 높이 이, 이, 확대를 좀 할게요. 모서리 흰색 점 클릭을 해주셔서 크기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자 하나 크기 조절하신 거 놔주시면 되고, 여기도 옆에다 놔두고요. 다시 기본 쉐입에서 원통 하나 불러와 주시고 원통의 측면을 쭉 옆으로 이동하셔서 육십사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저는 색상도 일부러 바꿀게요. 원통 모서리 흰 점 클릭하셔서 가로 칠, 세로 칠, 높이 이 하셔서 쉐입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얘가 마스크 줄 걸리는 고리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역시나 지금 직교부로 되어져 있어야 돼요. 마우스 갖다 대셨을 때 투시부로 전환합니다 라는 문구가 써져 있으면 현재 상태는 직교 view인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거로 놔주시고 어, 회전을 좀 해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하셔서 회전 화살표 드래그 해주셔서 구십 도로 바꿔주시고 원통 옆으로 놔주시고 평면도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원통 클릭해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셔서 옆쪽으로 놔주신 다음에 역시나 원통의 모서리 흰점과 이, 이 상자의 모서리 부분이 만나도록 우선 위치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줍니다. 확대를 해볼게요. 근데 지금 보시면요, 잘 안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잘 위-, 이동할 때 콱콱 넘어가거나 잘 안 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화면 오른쪽 하단에 grid snap을, 예, 그리, grid snap을 이용하셔서 영 점 일 정도로 바꿔주신 다음에 다시 원통 클릭하셔서 움직이시면 영 점 일만큼씩 이동을 해서 조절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이렇게 키보드로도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돼요. 네, 여기도 그럼 반대편도 이 정도까지만 해주셔도 돼요. 마우스 휠 꾹 눌러주시면 화면 이동됩니다. 반대쪽에 있는 원통 클릭해 주셔서 역시나 상자 모서리랑 모서리가 만나게, 상자의 모서리랑 원통의 이 사각 모서리점이랑 만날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 키보드로 이동하셔서 이렇게. 그럼 지금과 같은 모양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위쪽에 있는 원통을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 지금 저희 grid snap은 다시 클릭을 해주셔가지고 일로 바꿀게요. 다시 일로 바꿀게요. 이 상태로. 자, 원통 한번 클릭해 주시고 아래쪽으로 키보드 방향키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아래쪽에 있는 원통도 클릭해 주시고 키보드 위로 방향키 키보드 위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해주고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전체 지정 해주신 다음에 그룹화 네, 하시면은 마우, 저, 마우스 마스크 거리가 좀 걸릴 수 있는 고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또 상자를 하나 불러올게요. 역시도 색상을 조금 밝은 색으로 바꿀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렇게 눌러주셔서 직교부 상태예요, 아직. 예, 그래서 조금 화면 회전으로 조절할 수 있는 점들이 잘 보이도록 놔주시면 돼요. 이번에도 상자 모서리 흰점 클릭해 주시고 사십팔 엔터, 가로 십일 엔터, 높이 이 엔터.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하고 위치를 잡아볼게요. 이 고리 걸리는 부분이랑 상자를 두 개만 전체 지정해 주신 다음에 정렬 클릭, 세로, 세로 가운데 점 클릭 해주시고 이동을 해주시는데 키보드로 이동을 해주셔서 이 정도로 맞닥뜨리기만 해주시면 돼요. 서로 붙게만 위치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확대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서로 겹칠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요 부분이 교재 사십칠 쪽이에요. 교재를 펼쳐 놓으시고 따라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네. 한번 제가 먼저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보신 다음에 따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하는 거는, 어, 패턴 복사라고 합니다. 지금 해당 부분 교재 사십칠 쪽에 해당되는 거 설명 그대로예요. 이 부분 먼저 클릭합니다. 클릭, 컨트롤 D로 제자리 복사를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저 요 자리에 복사가 하나 되어져 있어요. 제자리 복사가. 다시 지울게요. 다시 클릭, 컨트롤 D 제자리 복사하신 다음에 키보드 쉬프트 누르고 마우스로 옆으로 드래그 하시는데 그때 드래그 할 때 숫자가 나타납니다. 십칠로 해주시면 되는데 십칠이 딱 맞아떨어지지 않으면 숫자 부분 가서 십칠 엔터 되셨죠? 그리고 아무것도 건드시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그냥 다시 컨트롤 D. 네. 그러면은 복사한 거, 복사한 쉐입가 이동한 것까지 기억을 해서 이동한 거리, 거리만큼 복사가 됩니다. 패턴 복사라고 해요. 네, 이렇게 하셨으면은 잘 하신 거예요. 그래서 교재에 보시면은 팁 나와 있어요. 쉐입 패턴 복사하는 거. 이것도 재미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 해당되는 부분만 이거 옆으로 피-, 뺄게요. 해당되는 부분만 전체 지정해서 그룹화하기 할게요. 전체 지정, 그룹화 클릭 되셨으면은 하나의 덩어리로 됐는지 확인하셨으면은 이거를 복사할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복사했습니다. 해서 지금 얘가 이렇게 나란히 있으면 끈이 안 걸리니까 얘를 대칭으로, 대칭으로 회전하고 싶어요. 이럴 때는 회전하면은 되게 번거롭고 어려우니까 클릭을 해주시고 화면 오른쪽에 여기 대칭이라고 나와져 있을 거예요. 마우스 갖다 대면 대칭 해당 부분을 클릭을 해주셨을 때 궁금하시면 눌러보시면 돼요. 이렇게 얘는 근데 위아래 상하로 대칭되니까 의미가 없고 가로, 좌우, 좌우로 클릭 이런 식으로 대칭 복사가 됩니다. 대칭 회전이 되는 거죠. 네, 대칭으로 회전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저희가 원하는 거는 서로 마주보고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마스크 거리가 형태가 지금 느낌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주시고 모아주시고 전체 지정 해주신 다음에 정렬, 세로 가운데 점 클릭.
클릭하셔서 그 세로 가운데 점으로 이렇게 나열을 먼저 시켜주신 다음에 교재처럼 화면 확대할게요. 해당되는 부분을 클릭해 주셔서 옆에 있는 것과 살짝 붙게만 해주시면 돼요. 예, 저랑 차이가 나도 돼요. 상관없어요. 그냥 살짝 붙게만 해주세요. 요 정도. 또 그럼 반대편도 저 지금 키보드 세 번 눌렀어요. 그럼 여기 반대편도 하나, 둘, 셋. 떨어져, 떨어져 있으면, 떨어져 있으면은, 아, 여기는, 아, 이렇게까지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정렬이 안 됐었네요, 제가. 이렇게 서로 살짝만 맞닿게 해주신 다음에, 미세 조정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grid snip을 이용하셔서 해주시면 되세요. 정확하게 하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자, 하나, 둘, 셋 옆으로 붙여주시고 키보드로 눌러주시면 돼요. 클릭해 주시고 옆쪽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서로. 근데 서로 양쪽이 균일하게 사이즈가 맞으려면은 좀 더 이렇게 위치 배열하는 게 정확해야 되긴 하겠죠. 네. 되셨습니다. 전체 지정할 거고요. 전체 지정, 그룹화 클릭. 그러면 마스크 스트랩이 완성이 됐습니다. 얘도 한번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가지고 색상 한번 바꿔주시면은, 예, 바꿔주시면은, 예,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교재에 나와져 있는 응용 방식처럼 요 안쪽에다가, 어, 그 텍스트를 입력을 한다거나 문자를 입력하나 하는 방법이 또 나와 있으니까, 예, 자유롭게 응용하셔서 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